네, 이번에는
예.
김건희 이분 이제 어떻게 될 것 같아요?
예.
남편도 없는데.
아유, 이제 때가 다 왔죠. 그 전에는 어쨌든 뭐 제가 용사장을 비롯하면 그런 게 느껴져요. 아, 이분이 참 날라리처럼 생긴데도 용사장이 날라리처럼 생겼잖아요. 생긴 것은.
그냥 잘생겼다 해주세요.
아니, 행동도 날라리처럼 행동을 해요. 근데 저 가정한테 굉장히 그때 소중하게 가정을 지키는 거 보고, 아, 이런 날라리도 가정은 굉장히 소중하게 지키는구나. 마음속으로. 이 까는 게 아니니까. <laughs> 옆에서 웃고 계시는데. 그런데 또 그만큼 남편 백을 믿었던, 권력을 백을 믿었던, 주위에 또 내가 대장이란 마음속에 백을 믿었던, 그렇게 행동하셨던 건 사실이잖아요. 이제 제가 저번 달까지는 2월 달까지는 좀 잠잠할 거라고 말은 했어요. 그분한테는 이제 대통령께서 이렇게 하지만 그분은 지금 아직까지 뭐 특검이란 단어는 있지만 일어나지는 않았잖아요. 이제 본격적으로 2월 말부터 이분이 이제 정말로 심하게 이제 될 건 되고 받아들일 건 받아들이고 갈 건 가고 이제 제일 급하게 가실 분이 이제 이분이 가시는 거지. 어디를 거기를 가는 거지. 거기를 가면 이분은 진짜 제가 봤을 때는 뭐 누구 말대로 5년 6년 그 형량이 아니라 정말 거기서 살아야 될 것 같아. 응? 그러기 위해서는 거기까지 여기까지 왔을 때는 진짜 그분이야말로 이제 내가 내년부터 운기가 좋아진다가 아니라 아까 그랬잖아. 그 좋은 운기를 갖다가 내가 잡지를 못했을 뿐이고 써먹지를 못했을 뿐이다. 좋은 운기가 들어왔을 때 나쁜 운기는 얼마든지 잡을 수가 있다고 저는 봐. 그런데 좋은 운기를 갖다가 나쁘게 썼다고 생각하면 되고, 또 그만큼 못했기 때문에 우리 그 서민들이나 우리 또 국민들이나 그 온성이 그 김건희 여사님을 다 두르고 있다고 보면 돼요. 그렇기 때문에 이분이 이제 진짜로 2월 달부터 3월 달부터는 이분이 최악의 칼날 위에 진짜 섰다. 칼날 위에 섰기 때문에 그 칼날 위에서 어느 누구도 빼줄 수가 없다. 본인 스스로가 그 칼날 위에서 본인 스스로가 뛰다가 비고 뛰다가 비고 뛰다가 비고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? 내 몸을 만 진창해야 되겠지. 딱 그렇게 보입니다. 좋은 말 못 해줘서 죄송합니다.